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의 마지막 매치 이재명과 김형준, 여레인저와 인파이터의 대진이네요. 먼저 레드가 윤석원인파, 김형준의 인파이터입니다. 아니면 아이템도 이 미친 캐릭인데 이게 진짜 아바타 룩이 더 미쳤는데요? 도대체 룩의 정체가 뭐죠? 그냥 이거 미친 새끼인데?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재명의 여레인저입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레인저와 인파이터. 제가 생각을 했을 땐 서로 상성은 엇비슷하기 때문에 가장 오늘 치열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시작할게요. 자, 아무래도 여레인저의 리벤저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기회를 성공시키느냐, 그리고 끌잡으로 상대방의 리벤저를 무시하고 기회를 잡느냐, 또 이런 인파이터의 숙제와 더 킹스웨이에 이어지는 기습적인 chopping hammer, 그리고 이런 끌잡들을 방어해내는 또 여레인저의 운영이 또 중요할 것 같은 또 여레인저와 인파, 김형준과 이재명의 대진인데, 오! 말씀드린 대로 잘 잡았죠? 스매셔 이후에 섀도우 박서 키고 여기까지. 어차피 스탠딩은 포함, 스탠딩으로 기회를 잡고 풀 스탠딩으로 들어가는 콤보는 힘들어요. 인파이터 입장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와, 방금 권총의 춤 빼는 무빙 정말 좋았죠. 하지만 이재명이 소닉 스파이크로 갚아줍니다. 이재명의 콤보 Death by Revolver 키고 이동사격 이후에 아, 헤드샷이 맞지 않은 게 좀 아쉽지만 방금 전에 히트 리커버리 보정 때문에 띄우죠. 오! 허리케인로 리벤저 버티나요? 못 버텼죠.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섀도우 박서 이후에 머신건제, 그리고 내려올 때 야, 마무리해는, 마무리해주는 김형준. 야, 오늘 김형준의 이 컨디션이 특히 상대방한테 타격을 한번 주고 뒤로 빠지면서 권총의 춤을 빼는 무빙은 어, 김형준 정말 좋았습니다. 이재명이 오늘 조금 네, 상성이고 나발이고 뭐 상성이 불리하든 유리하든 비슷하든 이재명은 어떤 게임이든 재명이 형은 어떤 게임이든 진짜 이런 식으로 게임을 잘 안 지는데 어, 오늘 김형준의 컨디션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세트 사망의 탑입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왜 시작을 안 하죠? 잠시만요.
자, 일 세트 김형준이 가져간 가운데 이 세트 사랑의 탑이에요. 자, 역시 이재명의 트레이드마크는 랜드러너죠. 와, 그런데 랜드러너 졌다 라이징 샷을 chopping hammer로 카운터치고, 이렇게 되면은 세 번의 콤보의 승리 공식. 어, 세 번의 콤보가, 어, 어? 다시 한번 섀도우 박서 이거 회피의 보정 많이 올려도 존나 뺄 수 있어요? 그렇죠? 아, 하지만 이거 끝낼 수 없을 것 같이 보이는데요. 근데 퀵 스탠딩이 없다면 바닥에서, 바닥에서, 아, 아무래도 스탠딩 콤보가 포함되지 않은 콤보들이었기 때문에 데미지 자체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세 번 콤보하고 못 죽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이재명의 콤보는 알차죠? 바베큐 이후에 스프리건 바닥에서 충분히 데미지 주고, 이거 이재명 바닥에서 바닥에서 빠져야죠. 이재명. 아! 이재명, 어? 에? 우? 아? 이걸? 갑자기, 아니 초고수 두 명이 더 펼치는 개그 콘서트인가요? 자, 이재명 심판의 회오리를 피해서, 어? 몰라요 이거. 하지만 이게 강제기상 보정? 설마 바로 이동사격? 그리고 windmill 마킹? 어, 아직 안 끝났어요. 심판의 회오리 없다면 거저야. 이게 뭐야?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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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가 봐도 다 이긴 게임이었거든요. 김형준이. 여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프리스트와는 다르게 슬로우 같은 회복 스킬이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야, 이거는 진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집중한 이재명의 어, 그 승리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고, 일 대 일이죠. 설산수련장. 아무래도 이런 다전제에서는 이전 세트에서의 다 이긴 게임을 놓친 약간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인파이터 입장에서 약간 멘탈이 오영장 따라갈 수도 있지만, 오! 잘 뺐어요. 그리고 엎어지려고 할 때 이걸 바로 잡아채면서 섀도우 박서까지. 이번 콤보 실수 없어야죠, 김형준. 자, rising windmill을 의식해서, 와, 근데 김형준 콤보 데미지가 이 세트와는 달라요. 김형준도 집중해서 콤보 넣었죠, 삼 세트에서는. 자, 하지만 원거리에서 화염방사기에 이어지는 이동, 그 라이징 샷. 이재명 건호크 이 타째 삼 타. 자, 오? 이거 리벤저 쓰고 권총의 춤으로 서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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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캔슬하고 스프리건. 그리고 씨씨 카운터 버티는 김형준. 다시 한번 리벤저 없다면 끝날 수가, 어! 스탠딩 보정 때문에 엎어졌지만 이번에는 침착하네요, 김형준이.
자, 김형준의 다시, 김형준이 다시 한번 스코어 리드합니다. 이 대 일. 자, 인파이터의 여레인저를 상대로 하는 승리 공식은 세 번의 콤보인데, 아무래도 다시 한, 세 번의 콤보인데, 그 세 번의 기회잡이를 너무나도 쉽게, 너무, 너무 쉽게 잡고 있어요. 우리 이재명을 상대로 기회잡기가, 이 랜드러너와 이 무빙을 뚫고 이재명한테 기회잡기가 진짜 힘든데, 정말 잘 파고듭니다. 자, 김형준. 자, 이번에는 근데 시작 이재명 좋아요. 공중으로 몰면서 이번 콤보에 어차피 빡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알죠, 이재명도? 안전하게 때리고 빠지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너무 무리하고 때리고, 너무 무리하게 때리다가는 기상에서 상대방의 황소 플레이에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결투장 하는 모든 소소, 오! 리벤저 잘 썼죠, 이번에는! 그리고 이재명의 리볼버 콤보, 콤보 중간, 중간에 역시 랜더너 까주면서 내려올 때, 음. 아, 라이징 차지 스턴 가는 바람에 이동사격이 적중되지 못했어요. 하지만, 어? 김형준 스탠딩? 리벤저 없을 때 잘 노렸죠? 섀도우 박서 이후에 이어진 머신건제 내려올 때, 야, 스탠딩이기 때문에 데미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내려올 때 다시 한번 노리나요? 리벤저 없나요? 있었네요. 하지만 허리케인 롤! 어? 스탠딩 보정 때문에 엎어졌어요, 이재명. 너무 아파서 누워버렸습니다, 이재명. 자, 하지만 와, 오늘 뭔가요, 김형준. 그 이재명을 압도하는데요? 와, 이건 진짜 압도합니다, 압도해. 게임 자체를 모두 압도합니다, 김형준이. 와, 삼 대 일의 스코어. 아니, 이재명이, 아니, 이런 사람이 아닌데, 액션토너먼트 바꾸미한테 충격의 패배 이후에, 정말, 어, 약간 뭔가 좀, 김현도화 됐나요? 저도 이전에 대회에서 한번 지고 진짜 마탱이 간 적이 있는데, 그로 지금까지 맛이 갔거든요. 과연 이재명. 야! 리벤저 빼고! 잡아내는 모션! 와, 오늘 그냥 김형준 미친 새끼인데요? 너무나도 잘하는데요? 야! 하지만 이재명 삼 대 일의 스코어까지, 스코어까지 몰렸는데 충분히 역전할 수 있어요. 정말 잘하는데 이재명이 이걸 끌잡으로 잡아버려? 그럼 가버려! 야, 섀도우박서 콤보! 존나 아프죠? 야, 두 번의 콤보 허용하고 이제 한 번의 콤보 남았습니다. 승리까지 한 번의 콤보가 남은 김형준. 반대로 이재명은 갈 길이 멀어요. 하지만 권총의 춤.
그래도 침착해요. 탑스핀으로 연계했다가 상대방의 카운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스프리건으로 잡는 모션! 그리고 드디어 나왔죠. 리어리응 비음이응 기역! 자, 강제기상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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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기상이에요. 안전하게 오! 스프, 지연 스프리건으로 강제기상 보정 없애고 한꿈 싸움을 만들었어요. 이재명. 상대방의 끌잡, 끌잡을 공중 모션으로 피해내고 나왔어요. 레인보우 킥, 아, 끌잡 리벤저! 자, 리벤저 빠졌어요. 이제 좆됐습니다. 이동사격 이후에 권총의 출발, 허리케인 롤로 카운터 치는, 하지만 그걸 또 캔슬하고 역카운터, 그걸 또 기상에서 카운터 김영준 사 대 일 승리! 야! 와, 이어서 스폰 바로 가자. 오늘 개꿀재미있네. 이거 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김현도 유튜브의 다른 영상들을 여러분들 보실 거면은 뭐 좌우 아래 위에 있는 영상들을 여러분들 클릭하셔가지고 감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현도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